오늘의 이 주제인 깨달은 사람들은 깨닫지 못한 사람들과 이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 다르게 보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고 있느냐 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하리시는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깨달은 사람은 현상계를 볼 때 보이는 모든 것의 근본인 진아를 보지만, 깨닫지 못한 사람은 현상계를 보든 안 보든 자신의 진정한 존재, 즉 진아는 모르고 있다. 깨달은 사람은 이 현상세계가 허상이라는 걸 아니까, 이 사람의 질문은 이거예요. 다른 각도에서 질문 설명을 해주면 이 사람의 생각은 깨달은 사람은 이 현상세계를 허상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 자기들은 이것이 다 실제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깨달은 사람은 이것들이 다 허상이라는 걸 이미 깨달았으니까, 그러면 이 세상을 볼 때 사람을 보거나 이런 꽃을 보거나 나무를 보거나 무슨 물건을 보거나 그럴 때 허상처럼 보이느냐, 이런 거예요. 그냥 이렇게 말을 바꿔서 하면 보는 느낌이 다르지 않겠느냐. 이게 다 허상인지 아는데 이미 깨달았는데 그 얘기인 거예요. 깨달은 사람도 깨닫지 못한 사람이 세상을 보는 것처럼 똑같이 봅니다. 다른 게 없어요. 나무는 나무로 보는 거고, 사람은 사람으로 보는 거고, 안경은 안경으로 보죠. 이 우주 현상계가 통째로 허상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지만 인식하는 것은 똑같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다르냐? 다른 것이 딱 하나 있어. 인식은 모든 사람들과 똑같이 하고 있지만 그것들이 허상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깨닫지 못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게 안경이잖아요. 그런데 이 안경을 실체라고 본단 말이에요. 실체. 왜? 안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안경 맞으니까 이거 실체잖아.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 자신이 지금 이렇게 숨쉬고 살아있으니까 이거 실체잖아요. 즉 현상세계에 인식되어지는 그 상태 그대로를 실체라고 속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깨달은 스승들은 인식되어지는 거는 똑같은데 그것이 실체가 아니고 허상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안다는 거예요. 그것만 달라. 인식하는 건 똑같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이것이 현상세계에 이렇게 투영되어져 있는 이 존재들이 사람이 됐던 뭐 동물이 됐던 이런 식물이 됐던 뭐 이런 물건이 됐던 그 현상세계 속에서는 각자 각자 자기의 역할, 캐릭터가 있다는 거예요. 그 캐릭터의 역할을 다 하고 있잖아요. 캐릭터로서 그 역할을 하는 존재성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실체가 아니다. 허상이다라는 거예요. 석가모니 붓다가 처음에는 자기 자신이 실체인 줄 알았잖아요. 이게 진짜 난 줄 알았잖아요. 그래서 세상을 이렇게 바라봤을 때 모든 사람들이 생로병사라고 하는 과정을 다 겪고 있는 거야. 자기는 아직 젊어서 뭐 늙고 병들고 죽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 했는데 세상을 보니까 전부 태어나서 늙어가다가 병들어서 결국은 다 죽는다는 것이 이건 피할 수 없는 진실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어쨌든 석가모니는 그 6년의 그러한 처절한 고행을 통해서 그 이전에 세속인으로서의 그러한 그 삶을, 그 의식을 송두리째 다 뽑아버리는, 즉 쓰레기 청소를 싹 해냈단 말이에요. 그러고서 6년 고행이 끝난 후에 의식이 정화가 된 상태에서 고행으로 하는 수행법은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음을 알고 그때야 비로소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위빠사나 명상으로 전환을 했다는 거예요. 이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것, 생각과 말과 행위, 느낌, 감정, 그 다음에 이 바깥 세상을 통해서 별의별 현상과 사건들이 많잖아요. 이 안에서 일어나는 것과 이 바깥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통째로 다 내가 했다, 네가 했다 착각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위빠사나 관찰을 해봤더니 모든 것은 혼자서 일으킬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반드시 어떤 대상과 더불어서 상호작용, 연기법에 의해서만 서로 서로 상호작용에 의해서 모든 것이 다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걸 본 거예요. 모든 것은 계속 시차적으로는 A가 B를 낳고 B가 C를 낳고 C가 D를 낳고 이렇게 이어져서 돌아간다. 고정되어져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 하나의 존재도 태어날 때 그 갓난애기에서부터 늙어서 죽는 그 노인에 이르기까지 하나의 고정된 모습, 고정된 어떤 실체라는 것은 없다. 사람들은 이걸 나라고 착각하는 순간에 태어나면서 또 죽을 때까지 나라고 하는 놈은 변함없이 유지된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것이 태어나는 순간에서부터 시작해서 죽는 순간까지 계속 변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변화되는 것도 나 홀로 변화되는 게 아니고 대상과 함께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변해간다는 거예요. 이게 변하는데 자기 혼자서 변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게 변하는 데에는 다른 것들이 영향을 미쳤다는 거예요. 근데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그렇죠. 자기 혼자 스스로 태어날 수 없잖아요. 다른 것의 영향으로 태어나잖아요. 그리고 갓난아이가 태어나서 자라는데 지 혼자 힘으로 자랍니까? 엄마의 양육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 이후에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혼자서 살아가는 게 아니죠. 이처럼 모든 것을 그냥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 관찰을 해봤더니, 아, 이 세상에는 이 인간뿐 아니고 그 어떤 것도 아주 미미한 그러한 현상조차 하나조차도 혼자 일어나는 것은 없구나. 모든 것은 다 대상과 더불어서 상호작용에 의한 연기법으로만 일어날 수 있는 거구나. 그러니 나라고 생각했던 이놈을 비롯해서 이 우주 현상계 전체가 전부 연기적 존재구나. 연기적 존재라는 것은 주체가 없다는 얘기죠. 이것이 주체라면 다른 것들과는 전혀 상관없이 나 홀로 태어나서 나 홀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건 그럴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석가모니가 이 모든 것은 연기적 존재라는 거, 그렇게밖에 안 돼 있다는 거, 아무리 따져봐도 홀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거, 연기적 존재라는 것까지 딱 깨닫고 나면 그 다음에 무아가 바로 튀어나오는 거야. 이것이 내가 지금까지 나라고 생각했던 이놈이 다른 대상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연기적 존재라면 이건 주체가 아니지 않느냐. 주체가 아니라는 얘기는 무아, 주체로서의 나라는 것이 없다는 얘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석가모니의 깨달음이 무아연기잖아요. 이것을 비롯한 그 어떤 존재도 주체로서의 자아라는 건 없다. 근데 모든 사람들이 왜 다 속고 있을까요? 매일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말하고 자기가 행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내가 내 자유의지에 의해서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동한다라고 착각하는 거죠. 여기서만 보면 그럴 것 같잖아요, 진짜로. 그런데 조금 전에 내가 설명한 석가모니의 그 위빠사나 관찰법을 통한 그 연기법을 알게 되면 여기서 일어나는 생각 하나, 말 하나, 행위 하나도 대상이 없이는 일어날 수 없다. 그러니까 아까 깨닫지 못한 사람의 의식은 분리의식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도 반쪽밖에 생각을 못해요. 여기서 일어나는 거니까 요거 내가 맞아 하고 요 반쪽에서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깨달은 스승들의 의식은 근원의식, 순수의식이기 때문에 통째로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어나는 생각과 말과 행위도 여기의 틀로만 보는 게 아니고 전체성으로 보니까 여기서 일어나는 생각 하나 말 하나 행위조차도 통째로 보니까 대상이 없이는 일어날 수 없다를 같이 보잖아요. 이것이 바로 근원에서 전체를 통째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석가모니는 이 현상세계가 그 어디에도 주체 없이 그냥 전체가 통째로 드러나서 서로 연기적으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끊임없이 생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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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멸을 이어나가는 하나의 허상세계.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꿈의 세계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꿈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늘 이야기하지만, 자, 꿈이 꾸어지는 순간에 우리는 그 꿈이 굉장히 생생하잖아요. 그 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그 안에 등장하는 모든 그 사람들이 전부 실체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 꿈을 깨는 순간에 그렇게 생생했던 그 모든 사람과 모든 이 세상과 그 사건들이 그냥 꿈이었네? 의식이 이렇게 촥 펼쳐낸 그냥 꿈이었네? 이걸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꿈을 깨기 전에는 모른다는 거예요. 바로 이와 같이 깨달은 사람의 의식은 그 꿈을 깬 의식인 거야. 그래서 이러한 지금 상이 있지만 이것이 꿈이라는 것, 꿈속에 투영된 허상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이걸 보는 거고, 아직 깨닫지 못한 사람들의 의식은 아직 꿈속에 푹 쩔어 있는 의식 상태라는 거죠. 그러니까 눈에 뵈는 게 전부 다 실체라는 거예요. 너무 생생하니까. 딱 그 차이래요. 그 차이. 그래서 현상적으로 깨달은 사람의 의식은 인식하는 것은 똑같은데 그 인식되어지는 나라는 이 존재, 그리고 다른 모든 사람들, 이 우주 현상계 통째로 이 모든 것이 전부 주체 없이 쌍방간의 연기법에 의해서 이렇게 치줄과 날줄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쫙 펼쳐져 나가는 허상이다. 왜 허상이냐? 주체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반드시 태어난 것은 반드시 멸하기 때문에. 멸해서 없어져 버리는데 그게 어떻게 주체예요? 그래서 허상일 수밖에 없다. 그게 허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실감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꿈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꿈을 꾸는 순간에는 실체지만 꿈을 깨는 순간에 그것이 그냥 허상인 것. 그래서 이 진리를, 즉 무아연기를 깨닫게 되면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진짜 나라고, 이 세상이 진짜 실재하는 거라고 그렇게 철석같이 믿었던 그 착각이 한 방에 쫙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꿈을 깬 사람이 자기가 착각하고 있었던 그 꿈을 다시 실제라고 또 착각할까요? 그럴 리는 없죠. 꿈을 깨지 못한 상태에서는 계속 착각을 하겠지만 꿈을 깨고 나면 다시는 착각할 수가 없는 거죠. 이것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깨달은 스승들은 그 꿈에서 완전히 깨어나 버렸기 때문에 다시는 이게 실제라는 그런 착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나라고 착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것과 이 우주현상계 전체는 참나인 절대가 의식을 통해서 투영시켜 놓은 그냥 하나의 꿈의 세상이다. 이걸 명확하게 알게 되는 거죠. 그런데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그 의식이 투영시켜 놓은 꿈속에 하나의 <clears throat> 먼지만도 못한 이런 하나의 캐릭터를 나라고 붙잡고 거기에 매달리고 평생 질질거리다가 간다는 거예요. 사실은 자기는 이름도 붙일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영원하고 무한한 존재 그 자체로서의 절대인데 본래의 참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를 아주 찌질하고도 아주 볼품없는 그러한 하나의 이 존재라고 착각하고 거기에 매달리면서 이거 죽을까봐 전전긍긍하고 그러고 살다가 간다는 거예요. 야, 세상에 이런 코미디가 있습니까?